열두 시 집에서 점심 약속.
그런데 내가 좀 늦을 것 같다.
여기가 이제 우리가 마지막 의뢰인의 집. 자, 그러면 우리 뭐 항상 하는 거 있잖아.
네.
음.
이제부터 좀 여기에서 증거가 될 만한 것들 다 수집한 다음에 종합해보자고. 아, 오늘은 의뢰인의 정체와 의뢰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이런 거부터 봐야 돼.
쪽지가 있구만. 쪽지가 여기
쪽지가
쪽지랑 네.
각자의 세 개.
엄청 많아. 어, 이거 그때 그 메비우스 띠도 있네.
어. 이제 들어오자마자 보인 거는 이제 저기 식탁 위에 퍼즐도 있었고 뭐 쪽지도 있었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쪽지도 있고,
제이. 어, 아니네. 이게 저건가 보다.
불가능한 것들을 제외하고 남은 것은 그게 진실이 아무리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진실일 수밖에 없다.
그것은 이미 벌어진 거울에 붙어져 있던 셜록 홈즈. 그냥 거울이 있어서 제 얼굴 보려고 갔는데 그게 붙어져 있어가지고 제일 먼저 읽어봤죠. 응.
여기 또 종이 있네. 숫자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알파벳이랑 숫자 그리고 포스트잇으로 또 적혀 있어.
뭐라 좀.
뭔가 잘못됐다. 실수라고 하더라도 이미 벌어진 일. 그리고 기억나지 않는다고 무의미한 건 아니야. 눈을 감아도 세상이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찾던 놈을 드디어 찾았다. 화곡역로 백오십육 번 길 구백팔십삼.
도대체 얼마나 더 찾아야 되는 거지? 하도 많이 있다 보니까 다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더 있을 것 같고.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것도 비밀번호 같거든. 일삼일 이이팔.
네, 내가 내가 좀 숫자에 강하지.
그래, 너가 숫자에, 근데 <laughs> 정환이가 숫자에 강하다기보다는 숫자에 집착을 하지.
네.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주인공병이 있나 봐요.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 <laughs> 뭐 있을 수도 있죠, 사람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야. 일, 영으로 시작, 일, 영으로 시작.
오, 그럴듯하다.
일영 뭐뭐다. 그러면 내...
삼십일 일, 이십팔 일, 삼십일 일 이런 게 아닐까?
오! 오! 달력으로!
네.
그러면 일월 삼십일일, 이월 이십팔일 맞네.
그러면 일공삼,
그 머시기가 시월 달, 아, 그
시월 달은 며칠까지 있지?
일공삼공.
일공삼일.
일공삼일? 일공삼일 일단 쳐봐.
저거 물음표는 십
아, 근데 왜 거의 구석지까지 들어갔어?
아니, 나 이거 <laughs> 나 이거.
<laughs> 아니, 스스로를 가뒀어 지금.
저 물음표는 일공삼일이에요.
아니, 지금 스스로를 가뒀어. 일공삼일, 일공삼일,
어, 한번 해보자.
와, 막 똑똑하다.
일공삼일 쳐봐. 어, 이거 야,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와!
아, 풀렸, 풀었다.
와, 진짜 오빠 캐리하겠는데?
어, 이러면은 퍼즐 두 개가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이렇게 내가 또 캐리를 하는구나. 이제.
아니, 그러면 일단 이거를, 이거는 일단 풀었으니까 여기 한번 풀어보자고.
네.
메멘토랑 A, B, C, D, E, F, G, H.
근데 여기에 아이가 없어.
그러네, H, I, J, K인데? 그리고 아래 보면은 나가 없어.
아이가 없어?
가나다라 마바사인데 나가 없어.
아, 그러네.
아이랑 나가 없어.
아이 나? 나! 나.
나, 아이.
그래.
그리고 막 붙어져 있는 게, 아, 오늘 진짜 예사롭지 않다. 그러니까?
그래, 우리가 저번에 두 번째 때 우리가 아예 놓치고 있었잖아.
네.
그 달력 하나를. 우리가 지금 다 찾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놓치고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찾아내는 사람이 결국엔 주인공이야. 내가 저번에 주인공이 됐잖니. 그 달력을 내가 풀므로써 완전히 다 풀렸잖니. 이거 찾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이번 판의 주인공이야.
뭔가 많이 모이니까 쉽게 풀릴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더 어렵고.
아, 이거 아니 인형 배 까볼까?
네?
칼 같은 거 있니?
아, 너무 무섭지 않을까?
<laughs> 아, 미안하다. 어. 이거 두 개 풀어야 되는 거지 지금.
네.
아, 오늘은 뭐 세 개나 풀어야 되냐 이렇게. 상자도 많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밑에 봐봤어, 오빠가?
어, 나 봤어.
아, 그래?
아니, 근데 여기 밑에. 근데 저 첫 밑에는 내가 안 봤지.
여기
어, 저 밑에 뭐 있을 수 있잖아.
어. 없을 것 같은데.
종이 같은 거 있어?
아니, 없는 것 같은데?
어, 없을 거야. 없을 거야.
자, 에어컨 뜯어볼까?
예, 한번 뜯어보시죠.
<laughs> 그 알지? 방탈출 카페 가면은 에어컨 뜯어보는 거 사람들. 일단 찾은 게 많고 우리가 추리할 수 있는 게 많으면은 쉽게 풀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너무 많아버리니까 더 복잡하더라고요. 아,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조합하지? 어, 이거랑 이거랑 해볼까? 저거랑 저거랑 해볼까? 너무 이러다 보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또 셜록 홈즈 놓치고 있잖아. 그게 아무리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진실일 수밖에 없다.
여기 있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돼.
그렇지.
오, 그렇지.
<laughs> 네.
잠깐, 그럼 우리가 한번 큰 스토리를 생각해보자. 자, 우리가 처음에 갔을 때 구지옥 팔 차 사건을 알아냈단 말이야. 어, 이런 사건이 있고, 그리고 의뢰인이 프로파일러다. 칠 차 사건의 진범을 쫓고 있다라는 걸 알아냈잖아. 구지옥의 집으로 가서 구지옥이 어떻게 살인사건을 했는지 알아냈고, 구지옥이 칠 차 사건의 진범이 아니라는 걸 알아냈고, 마지막에 편지가 자기 집에서 열두 시에
네.
아, 맞아, 맞아.
약속이 있다 했잖아.
어.
그리고 자기가 좀 늦는다 했잖아. 설마 그냥 우리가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의뢰인이 와서 열어주는 거 아니야?
진짜 뇌정지가 올 정도로. 아, 진짜, 예, 좀, 예.
어, 그때 그 김혜경.
김혜경이 누구야?
박혜경 아니야?
아, 박혜경.
<laughs>
박혜경.
박혜영,
아, 박혜영,
박혜경.
시그널.
오!
박혜영, 박혜영.
이재훈이 와가지고 그 시그널 노래 나오면서
어, 시그널 박혜영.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면 그랬으면 좋겠다.
어, 무전기로 알려줄 수도 있. 무전기 찾아볼까?
음, 소리가 막 나오네, 진짜.
진짜 아무 말 대잔치.
여기 안에 무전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그럴 수도 있어. 진짜로 허무하게 우리가 여기에서 알아내지 못하고 갑자기 진짜로 좀 늦게 누가 비밀번호 치고 들어와서 이거예요 하고 열어줄 수도 있어.
아, 그만하시죠.
이번에도 약간 어떻게 보면은 아, 좀 디테일한 걸 놓치고 있었죠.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진작 찾아낸 증거를. 그러네.
이거는 그냥 있는 게 아니죠.
이게 뭐가 있거든. 그러면 잠깐만.
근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
아, 이걸 뭐 조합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따로 조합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껴. 어?
잠깐만, 맞는 것 같아.
한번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사 맞는 것 같아.
어.
구팔육 삼,
어!
구팔육삼.
구팔육삼, 구팔육삼, 구팔육삼 쳐봐. 구팔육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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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거 진짜 될 것 같거든?
이거, 이거 무조건이야.
빨리 빨리 쳐봐. 너, 너 해, 정환이 너가 해.
이거 무조건이지.
구팔육삼 해봐. 구팔육삼.
이거 만약 열리면 내가 한 거 인정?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야, 너, 너 주인공병 터졌어.
아니, 이거는 안 돼. 이거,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아, 됐어, 됐어, 됐어.
퍼즐.
퍼즐, 퍼즐.
아, 아, 나이스.
잠깐, 퍼즐.
좋아.
그럼 몇 개야? 퍼즐 몇 개야?
잠깐만.
공오이육. 이거다.
공오이육.
공오이육 이거 무조건이야.
공오이육. 가자, 가자.
어.
공오이육. 아, 가자, 가자.
예.
열어봐, 열어봐. 뭐 있어?
편지. 응.
오월 이십육일 그렇게 찾던 놈을 마주했다. 그놈은 같이 있던 남자와 함께 칼로 나를 위협했다. 순간적으로 분노와 함께 공포에 휩싸였고 그 다음 기억은 그 두 명이 칼로 찔려서 사망한 후였다. 내가 범인으로 몰리지 않는 방법은 이 현장도 최근 발생한 연쇄살인사건의 현장으로 만드는 방법이다. 최대한 그 사건처럼 꾸미고 빠져나왔다. 아무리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는다. 모든 기억을 지우고 싶다. 모두 잊어버린다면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다시 또 돌아왔다. 아, 그러니까 이걸 일, 쓰고 다른 시점에서 다시 쓴 거지. 다시 또 돌아왔다. 하지만 다시 잊어버리겠지. 그리고 다시 진실을 찾아서 돌아오겠지. 진실은 하나. 결국 그 진실이라는 하나의 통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복하고 있다. 나를 찾아야 한다.
나를 찾아주세요.
나를 찾아주세요.
나?
나.
그게 끝이야?
어.
나를 찾아달라고?
나를 찾아주세요.
무슨 말일까 이거? 나, 나를 찾아달라.
아니 왜 물이 또 보면은 왜 세 개나 있지?
이걸 왜 할까?